네, 안녕하세요. 동동이형아입니다. 자, 직딩을 위한 주식 10분 주식, 자, 제 2탄이 되겠습니다. 이게 초보자님도 영상을 한 번씩 보고 있고, 그리고 또 실력을 좀 키우기 위해서는 이런 거를 좀 꼼꼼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하나 찝어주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추세와 패턴을 활용한 매매 기법입니다. 방금 보신 거는 삼성전자, 그리고 지금 볼 거는 아난티입니다. 자, 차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자, 주봉을 한번 보자면요. 네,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자, 보통 여기서 이제 한번, 여기서 한번 보시면 여기서 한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뚫고 쭉 올라가는 어떤 흐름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고요. 삼성전자처럼 길게 한번 보았습니다. 자, 추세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하단선 연결했고요. 그리고 상단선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 이게 좀 평행되지가 않죠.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웬만하면 평행되게 좀 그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한번 이렇게 평행이 비슷하죠. 자, 이렇게 한번 할게요. 이런 식으로. 좀 여기 꼭다리가 좀 튀어나왔지만 용서해 주시고, 자, 추세선을 만들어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의 모습입니다. 이왕이면 이렇게 주봉상으로도 우상향하는 자를 잡아야지 나중에 내가 잘못 고점에 샀더라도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이제 NC소프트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 저점과 고점을 연결했고 이제 뚫렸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시세가 나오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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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지하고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급하게 올랐다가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일단은 이 추세선을 벗어났다, 상단으로 벗어났다는 거는 이 추세를 강하게 위로 더 올리겠다는 그런 뜻에 가깝죠. 자, 이거를 하단으로 만약에 깨면서 내려가면은 그때는 이제 하락의 추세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안에서도 이런 추세를 만들어서 퐁당퐁당 돌을 던지죠. 누나 더블 천장 찍고 다시 여기서는 횡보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과감하게 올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뻥 위로 뚫렸습니다. 자, 여기 밑에까지 내려오지 않았다는 것은 굉장히 강한 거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추세를 만들어서 이렇게 뭐 올랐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것도 뭐 이만큼 내려가긴 했지만 이런 윗저항선을 받고 이렇게 떨어졌던 어떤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자, 대충 보면 이제 이런 모습이죠. 우리는 주봉을 보았을 때, 자, 어디 산다? 여기 사지, 여기서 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봉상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일까? 라고 한번 이야기를 하는데, 자, 긴 과거를 한번 돌이켜 보겠습니다. 항상 이게 그 추세가 위로 올라가는 거는 아니었죠. 자, 추세가 아래로 지금 꺾였습니다. 하단선과 하단, 하단. 최소한 이 두 개 정도만 있어도, 꼭지가 두 개 정도만 있어도 연결이 가능하죠. 자, 이런 추세를 가지고 얘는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해야 되는데 여기를 뚫고 올라갑니다. 강하게 뚫고 올라가서는 얘가 보통 이렇게 지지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강하게 올라오고 난 뒤에는 이렇게 조정을 보이고 내렸다가 여기 저항선을 다시 밟고 이렇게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게 불과 얼마 아니지만 여기서 여기까지가 굉장히 큽니다. 여기 보시면 한 500원, 550원, 이렇게 500원 선인데 지금 1000원까지 올랐다는 거는 지금 2배까지 올랐다라는 겁니다. 이 상단에 있는 추세선을 상향 돌파하는 게 지금 중요하고, 그때가 되면 이제 매수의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응용을 하셔서 밑에서 한번 찍었고요. 밑에서 한번 찍었고요. 여기서 한번 찍어서 오를 때 여기서 사면 박스 구간 이 위에까지, 윗선까지는 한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얘는 이제 어떻게 흘렀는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그죠? 여기서 강하게 이 추세선의 상단을 강하게 뚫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어떻게 했죠? 많이 내렸지만 다시 저점을 높아가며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갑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럴 때 우리는 한번 또 그리면서 설명할게요. 자, 추세 상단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더 이렇게 위로 이전 고점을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죠. 자, 세 개를 연결해 보았습니다. 결국엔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만들었습니다. 퐁당 퐁당 하는 선을 이어보니까 자, 이런 선이 나오더라. 자, 점점 점점 모아갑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거를 바닥을 찍고 이 상단선을 뚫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지지하고 다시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결국 어땠다? 이 선을 여러 번 지지를 해 주었고 이 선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추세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오르고 여기 상단을 뚫는 순간 굉장히 강하게 이제 올랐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고점을 올라가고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또 다시 이게 또 흘러내립니다. 자, 여기 선을 깼을 때는 비중을 축소하거나 다시 이제 완전히 전량 수익을 실현하고 이제 나오는 어떤 그런 방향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나요? 계속 흘러내리면서 이런 추세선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여기가 고점이었고요. 이렇게 흘러가지고 이 고점이 끝나고 내려갈 줄 알았는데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는 순간 강한 또 슈팅이 한번 나옵니다. 그리고 난 뒤에 퐁당 퐁당 돌을 이 긴 기간 동안 또 이게 주봉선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큰 이 삼각갈대 같은 그런 추세 패턴 안에서도 강하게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위에 뚫고 난 뒤에는 어떻게 했다? 다시 지지하고 뻥 또 뛰어 올랐습니다. 이게 선을 그리면서 이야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한번 시간을 조금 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추세선을 이제 두 개를 이제 그었습니다. 밑에 두 개를 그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현재는 우리가 요 구간까지만 보고 있고 이 구간은 아직 모른다. 지금 오늘이 여기다 라고 생각했을 때, 자, 여기서는 이 선이 상단을 돌파하고 난 뒤부터는 조금 한 50%나 40%를 매수해도 된다. 분할로. 그리고 다시 희한하게 더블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오르죠. 자, 이 추세선을 미리 그어 놓았다면 여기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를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사고요. 그리고 끌고 가는 전략 어디까지? 추세선, 여기 상단과 여기 상단 연결한 이 추세선의 윗선까지 한번 봐서 수익을 여기까지 오면은 터치하면 한 50%, 가지고 있는 보유 금액의 50%라든지 혹은 전량을 수익을 실현하고 다시 바닥에서 좀 잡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패턴이 좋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삼각 수렴 패턴, 상승, 하늘로 바라보고 있는 삼각수렴 패턴을 하단을 뚫으면은 그때는 이제 비중을 줄이거나 팔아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라든지 혹은 이런 식으로 흐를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여기는 위로 뚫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패턴을 우리가 선을 많이 긋다 보면 이 하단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좀 잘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어떻게 갔냐면 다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좀 만들어 갑니다. 이렇게 쉬는 흐름을 만들어 가다가 강하게 지금 올렸죠. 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또 하나의 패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한올 바이오파마도 그렇고요. 이렇게 강하게 올리고 난 뒤에 요런 길게 비스듬하게 요렇게 하다가 쾅 올라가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차트가 지금 현재 대아티아이가 지금 현재 그렇죠. 철도 대장주인 대아티아이가 대북주로 충분히 지금 현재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런 모습이 지금 똑같고 현재 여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여기 와 있는데 여기 이제 상단을 뚫게 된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분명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람의 심리가 담겨 있기 때문에 이런 바로 전 신호들이 눈에 좀 살짝 보일 겁니다. 여러분도 이제 익숙하다 보면은 이제 그게 보일 텐데요. 자, 또 그리면서 설명을 해야 되겠네요. 자, 이런 추세가 끝났습니다. 이런 추세가 끝났는데 상단으로 뚫렸어요. 그리고 안돼 추세가 강하게 만들어지고 다시 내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바닥을 잡아주고 올라갑니다. 자, 여기 선과 여기 아래 선 3개 정도면 연결이 가능하죠. 그리고 올라갔다가 더블 천장을 만들고 떨어집니다. 자, 이 추세를 만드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정도까지 흘렀을 때는 우리는 다시 여기서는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예측 가능한 자리에서 우리가 잡을 수가 있죠. 지금 여기도 더블 바닥을 만들어서 오르는데, 자, 돌파했죠? 돌파할 때는 상승을 하면서 상단을 돌파했을 때 패턴을 상단 돌파, 상단 돌파, 상단 돌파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분명히 분할 매수를 하고 잠깐 찍고 오를 때 한 번 더 살 수 있는데 이렇게 강하게 올린다면 분할 매수한 얼마 안 되는 금액이지만 그걸 가지고 그냥 쥐고 올라가라. 더 따라가면서 사지 마시고. 네, 보통 전문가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도 공감합니다. 왜냐하면 올랐다가 다시 눌렀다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샀다가 괜히 여기서 또 샀는데 알고 봤더니 고점이었고 다시 여기 눌렸다가 이렇게 오르면 이 긴 시간 동안 어떡합니까? 그죠? 계좌에는 항상 빨간불이 플러스권으로 이렇게 좀 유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는 지금 이렇게 많이 올랐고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상태입니다. 자, 이제 추세를 다시 이제 그리자라고 했을 때 지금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이렇게 밖에는 없죠. 그릴 방법은 이런 식으로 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많이 올랐죠. 지금 여기를 두드리고 있는데 다시 여기 밟고 한 번 더 여기를 천장을 뚫는다면 한 번 더 작게는 5%, 10%, 20% 정도 수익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은 여기 가격대를 이렇게 여기를 지금 매물을 뚫고 난 뒤에 여기 지지를 했죠. 하고 위로 올렸기 때문에 가능하면 여기서 좋은 흐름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이 선을 밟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좀 더 지금 우리 매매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지금 흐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난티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해도 될 것 같고요. 벌써 13분이 흘렀는데, 자, 초보 매매 하시는 분들, 초보 투자자들 이거를 보시면은 아, 그러면 나도 추세를 좀 그리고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거기에다가 플러스 거래량, 그 다음에 이격도, 이평선의 흐름, 수급까지 같이 해서 또 하나하나 매수하는, 매매하는 방법들을 조금씩 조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보신다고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동동이형아였습니다.